그래서 <clears throat> 염불 좀 열심히 좀 하시고 한번 좀 물어보입시다. 매일 불설아미타경 매일 있잖아요. 독송하시는 분 손 한번 들어보이소. 매일. 야, <laughs> 그래요. 예. 아이고, 좀 그렇다, 그지? 자, 불설아미타경, 이거, 불설아미타경 매일 독송하신다, 그지? 예, 참 잘하십니다. 불설아미타경 있잖아요. 예. 독송을 하시면 하실수록 더욱더 신심이 생겨. 그게 무슨 말씀이냐 하면 있잖아요. 정말입니다. 그냥 염불 하시는 분하고 독송하시면서 염불 하시는 분하고는 영 다릅니다. 영 달라요. 그래서 <laughs> 조금 있잖아요. 이렇게 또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야, 그 시간에 염불 한나 그 한마디라도 좀 더 하지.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그거 아닙니다. 염불하면 할수록 더 신심이 생기고 그거로 인해 가지고 있잖아. 더 있잖아. 공부할 있잖아. 내가 염불을 해야 되겠다. 아, 그래. 이 세상을 갖다 벗어나는 방법은 염불밖에 없다는 걸 철저하게 더 느낄 겁니다. 그렇지, 그지? 오늘부터 있잖아요. <laughs> 염불하는 게나 불설아미타경 독송하는 게나 같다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렇게 아시고 있잖아요. 야, 참 염불 이거 아무나 못하지. 어제도 공부하는 데 가서 일어났나, 저번에 우리가 아미타 핵심 강의 공부할 때도 그런 공부를 한번 했어요. 우리 책 그 29페이지가 모르겠다. 거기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런 말씀이에요. <clears throat> 우리가 나무아미타불 염불만 하면은, 나무아미타불 염불만 하면은 극락왕생한다. 이건 철저하게 믿지? <laughs> 그 우리 저 잘 아시는 있잖아요. 선도대사님의 왕생예찬에 이런 구절이 나와요. 옛날에 29페이지 싶은데, 예, 한번 봅시다. 29페이지 맞지? 예, 어제 보니까 어제, 예, 맞습니다. 29페이지 맞네, 그래. <laughs> 29페이지 이런 말씀이 있어요. <clears throat> 단사, 단사. 하여금 사자입니다. 단사. <clears throat> 단사 전념. 전의입니다. 그죠? 전의. 작자입니다. 그죠? 작자. 다만 있잖아요. 오로지 나무아미타불 염불만 하는 사람들은 <laughs> 다만 단자입니까? 그죠? 십적 십생 이렇게 했습니다. 십적 십생이라. 10명 중에 10명이 다, 요거는 생은 날생자가 아니고 왕생, 왕생의 약자입니다. 요거는 왕생입니다. 왕생입니다. 그죠? 갈왕자에다가 날생자. 왕생한다. <laughs> 나무아미타불, 오로지 나무아미타불 염불만 하면 10명 중 10명이 전부 다 극락간다 이 말입니다. 이런 얘기 들어보셨어요? 그 책에 돼 있지? 오로지 있잖아요. <laughs> 오로지 전자입니다. 오로지 나무아미타불 염불만 있잖아 하는 사람은 10명이면 10명이 전부 다 극락왕생한다. 10명이면 10명, 100명이면 100명, 1000명이면 1000명, 10,000명이면 10,000명, 100% 이제 극락왕생한다 이 말씀입니다. 이런 희망 들어보셨어요? 염불하시면서도 이런 얘기 잘 못 듣잖아요. 그제? 그 다음에 거기 밑에는 뭐라 합니까? 수잡. 예. 자팽을 갖다가 닦는 사람들은 수잡. 자팽을 닦는다든가 부지심자. 나무아미타불 염불 해도 있잖아요. 지극한 마음을 안 하고 대충대충 하는 사람들은 천중무일 캐지, 그제? 천중, 예, 무일이 돼, 그제? 1000명 중에 한 사람도 극락 못 간다 해놨다. 이런 얘기 들어보셨어요? <laughs> 다만 있잖아, 오로지 나무아미타불 염불만 하는 사람들은 10명 중에 10명이 전부 다 왕생, 극락 가는데, 예, 자팽을 닦는 사람이라든가 마음이 지극하지 않는 사람들은 정말 이거 나무아미타불 염불, 내 진짜 원래 이번 생에 내 나무아미타불 염불해서 무조건 극락 가겠다 이런 마음이 아니고 대충 있잖아요. 대충 대충 마음이 안 들어가 대충 대충 염불하는 사람들 1000명 중에 한 사람도 극락 못 간다 이래 해놨어요. 지금 다 이런 마음 가지고 염불하고 계시지? 해야 됩니다, 해야 됩니다, 해야 됩니다. <laughs> 이거보다도 희망적인, 희망의 메시지가 없습니다. 희망의 메시지가 없어. 아이고, 참네. <laughs> 희망의 메시지가 없어. 정말 이런 거 들으면 막 자다가도 있잖아요. 내가 무슨 복으로 이런 얘기를 듣고 이런 공부를 하고 이런 염불을 하고 있는가 막 환희심 넘치지? 예, 그렇습니다. <laughs> 뭐 전생에 뭐 나를 구했는 거 무슨 복이 있어가지고 내가 이런 염불을 만났을까? 이런 소리를 줬을까? 야, 이래, 이 정도는 돼야 돼. 다만 오로지 있잖아. 나무아미타불 염불만 하면 10명 중에 10명이 전부 다 극락 가는데, 자팽잡수 있잖아. 뭐 염불 하다가도 있잖아요. <laughs> 어제도 그 얘기. 이 염불이 <laughs> 우리 그 저 잘 아시잖아요. 우리 그 저 불설아미타경에 불가이 소성근 복덕 인연 덕생피구. 조그만 성근과 복덕의 인연으로서는 극락에 왕생할 수 없다. 걱정을 많이 했잖아요. 근데 이 염불 자체가 염불이 다 성근이라. 많은 성근이라 성근. 예, 별도로 있잖아요. 복 지을 필요도 없다 이 말입니다. 물론 나 뭐 어려운 사람이 있으면 또 돕기는 도와야 되겠지. 염불이 있잖아. 다 성근이라. 많은 성근이라. 많은 성근과 복덕이라. 그래서 우리는 주구장창 염불 있잖아요. 야, 그래. 이 염불로서 이번 생 있잖아. 지그지그한 사바세계 육도윤회는 내가 막 벗어나야 되겠지. 막 아이 굿바이. 막 미련 없다 나. 막. <laughs> 다만 오로지 염불만 하는 사람들 10명 중에 10명이 다 극락왕생을 하는데 자팽잡수를 갖다 닦는 사람이라든가 마음이 지극하지 않는 있잖아 사람들은 1000명 중에 한 사람도 극락 못 간다 이래 해놨습니다. 이것만 들어도 좀 마음이 좀 위안이 됩니까? 마음이 좀 놓입니까? <laughs> 그래서 있잖아요. 정말입니다. 이 염불 이거 해야 돼, 염불 해야 돼. 염불하면서도 있잖아요. 염불하면서도 있잖아요. 걱정하고 할 필요 전혀 없어요. 이거 누가 이야기했습니까? 선도대사님이죠. 선도대사 미타화신 창정토종 회전고금했잖아요. 미타 아미타 부처님의 화신이신 선도대사님께서 직접 얘기를 했어. 왕생예찬에 오부국원 중에서 왕생예찬에 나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제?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모시고 온 이유는 뭐냐 하면은 이런 걸 좀 알아야 돼. 기도 물론 중요합니다. 염불 물론 중요한데 우리는 기본에 좀 충실해야 돼. 그래서 아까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해가지고 불설아미타경은 극락왕생의 텍스트, 옛날에 우리 국정교과서처럼 있잖아요. 기본이 돼야 돼. 기본. 우리 정토 삼부경 있잖아요. 불설아미타경, 무량수경, 관무량수경이 있는데 무량수경은 정토 사상을 이야기한다 하더라고요. 정토 사상. 정토에 대한 전체적인 있잖아. 아웃라인. 그 다음에 관무량수경, 관경이라고 하잖아요. 관무량수경은 정토 수행, 어떻게 하면 극락왕생할 수 있는가, 수행에 대한 얘기고, 불설아미타경은 정토 신앙, 믿음에 대한 얘기라. 그래서 뭐 물론 시간이 있으면 무량수경하고 있잖아요. 관무량수경 이런 공부도 하면 좋기는 좋은데, 불설아미타경은 무량수경하고 관무량수경 두 개를 갖다가 압축해 가지고 한 권으로 만들었다 생각하면 돼요. 거기는 전부 다 이래 돼 있잖아. 이곳으로부터 서쪽으로 10만억 부처님 국토를 지나면 한 세계가 있는데 극락이고, 그 세계 한 부처님이 계시는데 아미타 부처님이고, 지금 현재도 거기서 설법하고 계신다. 불설아미타경이 그래도 안 돼 있었던가. 그 다음에 그 뒤에 있잖아요. 극락세계 자연환경, 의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잖아요. 극락세계는 7가지 보석으로 된 연못이 있는데 그 연못에는 있잖아 팔공덕수가 가득 차 있고, 네 거리의 계단과 도로에는 전부 다 네 가지 보석으로 되어 있고, 그 위에 누각이 하나 있는데 칠보로 전부 다 장엄되어 있다. 그런 쭉 나오잖아요. 극락세계는 땅이 전부 다 이제 황금이직 했잖아요. 땅이 전부 황금으로 되어 있어.
막 그런 거 하고 뭐 전부 다 그거 아니십니까? 그죠? 얼마나 예, 간단하게 잘 되어 있습니까? 그거 보면 막 환희심이 넘치지. 야, 맞아, 맞아. 내 극락세계 막, 그것만 상상만 해도 가고 싶지. 그래서 자꾸 읽어보라 하는 거야. 불설아미타불 읽는데 있잖아요. 제가 볼 15분도 안 걸려. 전체적으로 보면 있잖아요. 예. 그래서 제가 <laughs> 항상 말씀드려요. 이거 보면, 그거 읽어보면 막 환희심이 넘쳐가지고, <laughs> 예. 아이고, 이제 막, 나 이제 지긋지긋한 사바세계는 막 이제, 내 여태까지 막 진짜 너무 수십 생을 갖다가 진짜 말 그대로 있잖아요. 헤매고 헤맸는데, 아, 이제 바른 길을 갖다 정법을 만났구나. 이제 막, 이 지긋지긋한 사바세계를 갖다가 벗어날 수 있는 인연을 만났구나. 그런 생각이 들 겁니다. 그제? 아이고, 참. 예, 맞습니다. 예.